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 풍성한 삶으로의 초대 벌써 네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잘 따라오고 계신지요? 예, 오늘은 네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과 그리고 오늘날 우리의 세상에 관한 이야기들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어떻게 만드셨는지, 그리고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어떻게 다른지, 왜 이렇게 모순된 세상이 되었는지, 그리고 이 세상에서 하나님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가고 계신지, 마지막으로 우리 인간은 그 하나님의 회복하심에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오늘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처음 창조하셨을 때 우리에게 주신 이 네 가지의 관계들을 하나하나 생각해 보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우리와 우리 자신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겠죠. 그리고 내 자신과 우리의 이웃과의 관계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이고, 또 내 자신과 이 자연 만물, 세상의 관계들을 설명해 볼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내 자신과의 관계에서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하는데요. 인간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을 때 하나님과 인격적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존재로 우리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인간의 독특성은 인간만이 인격적 존재로 창조되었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것은 인간이 지정의를 가졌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뿐만 아니라 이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존재, 사랑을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하는 존재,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도 할 수 있고요. 또 때로는 슬프게도 할 수 있는 그런 존재로 창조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또 다른 말로 하면 인간의 영혼이라는 단어라, 단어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이렇게 만드셔서 인간과 아주 깊은 사랑을 나누기 원하시고, 무엇보다 하나님 자신이 인간을 먼저 그렇게 사랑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 인간의 삶에 굉장히 놀라운 일들이 벌어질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그런 사랑을 유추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자녀를 가진 여러분, 혹시 처음 그 자녀가 태어났을 때의 그 자녀를 바라볼 때 그 기쁨과 환희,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아마 그 사랑을 무한히 연장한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인격적 존재로 만드셔서 인간과 그 사랑의 관계를 가지려고 하셨습니다. 또 우리는 우리 자신과의 관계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인간을 향하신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사랑을 경험한 사람만이 자기 자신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의 이중 계명을 주셨는데요. 바로 하나님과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는 그런 이중 계명을 주셨습니다. 특별히 이웃 사랑을 말씀하실 때 전제를 주셨는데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자기를 사랑하는 것처럼 이웃을, 사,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이죠. 어, 사실 자기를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사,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어, 이것은 이기적인 것과는 좀 다른 뜻이 있을 텐데요. 어, 자신의 장점을 잘 알고 자신의 약점을 수용할 수 있는, 그리고 인정할 수 있는 사람이, 어, 그런 사람들은 자신을 있는 그대로 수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누릴 때 가능한 것이죠. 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깨달을 때 우리의 가치를 인정하게 되고요. 우리가 사랑받을 만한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주위에 있는 어린 생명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물질적으로, 환경적으로 아무리 좋은 조건을 어, 제공한다 할지라도 부모님의 그 사랑이 없다면 그들은 어, 건강한 그런 자아를 가질 수 없을 것입니다. 어, 사람은 사랑을 받을 때 자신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사랑을 우리가 받아서 경험할 때 사실은 우리 자신을 온전히 사랑할 수 있는 것이죠. 어, 세 번째는 어, 이웃과의 관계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건강하게 사랑하면 어, 마음이 여, 여유로워지죠. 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 것만큼 내 이웃을 또 사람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어, 하나님은 원래 인간이 서로 사랑하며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어, 인간이 아무리 이기적이라 할지라도, 어, 우리 속에는 이런 흔적들이 남아 있는데요. 우리는 모두 누군가로부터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고 또 그렇게 사랑하고 싶어 합니다. 어, 굳이 인간이 사회적 동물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어, 빌리지 않는다 할지라도 모든 인간은 사랑받고 또 사랑하며 살고 싶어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원래 그렇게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인간은, 어, 누군가를 사랑하고 또 누군가로부터 사랑을 받을 때 가장 행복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인간은 자신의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존재로, 어, 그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어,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건강하게 사랑하면 마음의 여유가 생깁니다. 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만큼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사랑하고, 또 하나님께서 나를 독특한 존재로 만드신 것처럼 우리의 이웃도 독특한 존재로 만들어졌다라는 것을 인정하게 되는 것이죠. 어, 하나님은 원래 우리 인간이 서로 사랑하면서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어, 인간이 아무리 이기적이라 할지라도 이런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흔적들이 우리 삶 속에 남아 있는데요. 어, 사람은 누군가를 사랑할 때, 그리고 누군가로부터 사랑을 받을 때 가장 큰 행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네 번째는, 어, 이 자연, 세상과의 관계로, 어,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간은 이 세상을 사랑하며 경영하는 일을 하도록, 어, 지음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서로, 어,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고 내 자신을 사랑하다 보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더욱더 살기 좋고 아름다운 곳으로 만들어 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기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어, 하나님은 인간을 만드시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말씀하시면서 땅을 정복하고 땅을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우리의 인간의 역사를 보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굉장히 오해했고 또 오용했던, 어, 그런 역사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다스리라는 말에서, 어, 자신이 가진 힘으로 세상을 착취하거나 혹은 파괴해도 된다라고 인간들이 생각했다라는 것이죠.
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향해서 세상을 다스리라고 하셨을 때 그 다스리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이 피조 세계를 다스리는, 관리하시는 그 마음으로 세상을 다스리라는 그런 뜻이었습니다. 즉, 피조물 본래의 가치가 최고로 나타날 수 있도록 보호하고 양육하고 발전시켜서 최선이 될 수 있게 만들라는 것이죠. 아, 이런 면에서 다스린다라는 말은 경영한다라는 말로도 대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경영한다라는 말이 어떤 면에서 어, 경제적 이윤을 추구한다, 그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어, 그런 부정적인 의미 말고, 여러분, 이 경영한다는 말은, 말은 어느 조직이나 공동체가 원래의 가치를 최대한으로 드러날 수 있도록 그 구, 구성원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쳐라, 미치라, 이런 뜻이 있거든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이 그분의 창조성을 닮아서 그분의 사랑과 정의를 따라서 이 피조 세계를 더욱더 아름다운 그러한 세계로 만드는 영광스러운 사명을 우리 인간에게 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원래 계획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이 원래 살던 그런 세상이었다라는 것이죠. 네, 하지만 불행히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이런 아름다운 관계들이 다 깨어져 버린 그런 세상이 되었습니다. 어, 먼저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습니다. 더 이상 사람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누구인지에 대해서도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모르니까 여러분, 그 하나님과 사랑의 소통은 당연히 할 수 없는 것이 되겠죠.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 하나님을 잘못 인식하기도 합니다. 이 부조리한 세상, 이 악한 세상을 보면서 하나님이라는 존재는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을 뿐만 아니라 또한 자기 자신과의 관계도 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을 우리가 알 수 없고 경험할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되자 자기 자신을 사랑하기가 참 힘들어진 것이죠.
어, 끊임없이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자신의 가치를 찾으려고 합니다. 자신이 가진 부, 재물, 아니면, 어, 자신의 어떤 성취라든지 아니면 사람들의 평가에 따라서 자신의 존재의 가치를 매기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열등의식이나 우월의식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린 것이죠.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에 생긴 결과이고, 자기 자신을 건강하게 사랑하지 못하면 이루어질 수 없는 꿈과 건강하지 못한 욕망을 쫓게 됩니다. 그리고 그 꿈이 이루어지고 지지 않고 욕망이 채워지지 않으면 사람들은 좌절하고 절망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을 포기하게 되죠. 그때 나타나는 현상이 바로 게으름이었습니다. 이것은 일종의, 어, 자포자기면서, 아, 이것이 심해지면 자기 학대가 시작됩니다. 그러다가 다양한 중독으로 빠지는 모습을 봅니다. 게임이라든지 인터넷이라든지, 어, 술이라든지 도박, 쇼핑, 포르노 이런, 어, 어떤 중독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물론 사람들마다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어, 하나님의 사랑을 대체할 그 무언가를 끊임없이 추구한다라는 것이죠. 아, 이것이 심해지고 극단적으로 나가면 자기의 생명을 끊어버리는 그런 지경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어, 사람들과의 관계도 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신을 용납, 스스로 용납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마음이 좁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 자신도 담지 못하는 그 그릇이 어떻게 이웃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되겠습니까? 어, 그러다 보니 당연히 이웃과의 관계도 깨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세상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를 쓰는 사람들이 많지만 사람들 간의 사랑과 신뢰를 회복하지 못한다면, 어, 무엇을 해도 인간 사회의 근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을 것입니다. 특별히 현대인들은 마음에 많은 상처를 가지고 살아가는데요. 여러분, 누가 여러분에게 상처를 주나요? 나와 상관없는 사람들, 나와 별로 관계가 없는 사람들이 우리에게 상처를 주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어쩌면 가장 가까운 부모님, 배우자, 아니면 형제, 자매, 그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우리에게 깊은 상처를 주는 것이죠.
어, 이런 상처는 우리를 무가치한 존재라고 느끼게 만듭니다. 더 이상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도 겁나고 또 싫고 사는 게 의미가 없어지게 만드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어, 우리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연, 이 세상과도 깨진 관계가 되었습니다. 어, 타락한 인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임하신 이 자연, 그리고 이 만물, 온 세상을 잘 관리하고 다스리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자신의 유익과 편리, 부를 위해서 이 자연을 이용할 수 있을까에만 어, 생각을, 그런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지구의 상태는 굉장히 심각한 상태인데요. 어, 지금 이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정치적인 문제, 경제적인 문제의 이면을 살펴보시면 이런 우리가 자연 만물을 잘 다스리지 못했기 때문에 생겨나는 그런 문제가 대부분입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코로나라는 상황도 아마도 그런 결과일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환경만이 아닙니다. 거의 모든 영역에서 인간은 다음 세대를 생각하기보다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 세대, 그리고 자기 나라, 자기가 속한 집단, 자기 가정, 더 나아가서 자기 자신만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께서 원래 만드셨던 이 피조 세계, 더불어 사는 세상, 함께 모두가 행복한 세상, 이런 세상을, 어, 세상은 꿈도 꿀 수 없는 그런 현실이 되어버린 것이죠. 다음 시간에는 왜 하나님께서 원래 만드신 그 아름다운 세상을 어, 우리가 이렇게 만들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은 다음 주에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이 어, 영상이 여러분의 신앙에 작은 도움이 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